잘 잤어, 애기들? 먹어. 더 줄까? 응? 더 줄까? 자, 먹어. 많이 먹어. 응. 많이 먹어. 다 먹었네. 맛있게 먹었어? <laughs> 우리 또순이 맛있게 먹었어? 응? 똑순이, 응? 어, 탄순이. 아, 이제, 이제, 이제 아침에 저기로 가자. 배변시키러 가자. 일로 와. 가자. 배변시키러 가자. 어, 잠깐, 아빠 간다. 이제 배변시키러 가자. 오늘 잘 잤나 보자. 배변시키러 가자.